안녕하십니까. 보다 살기 좋은 사회를 만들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 경찰. 오늘도 아주 자랑스러운 우리의 경찰 모시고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와이테마타지구 Ethnic Liaison Officer 변상호 경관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이제 두 번째 시간인데 오늘은 경찰에 무슨 사건이나 사고가 일어났을 때 어떻게 신고를 할 수 있는지 요거를 좀 중점적으로 얘기를 해봤으면 좋겠어요.
네.
이 경찰 하면은 보통 막 거리감을 느끼고 이런 사람이 많은데 뉴질랜드 경찰은 상당히 친근한 것 같아요.
네. 네, 이제 그런 말을 많이 듣죠. 대부분 뭐 캐나다 경찰이 그런 이미지를 많이 갖고 있는데 뉴질랜드도 서서히 이제 그쪽으로 많이 가고 있지 않나 싶어요.
네. 오. 네, 네. 가다가 뭐, 그 차가 고장이 났을 때도 경찰이 와서 막 고쳐주기도 하고, 이런 거 보면, 아, 참, 뉴질랜드 경찰이 친절하구나, <laughs> 이걸 많이 느끼는데.
네. 네, 저도 개인적으로 고속도로에서 일했었을 때 타이어도 갈아주고 그런 적이 있습니다.
네, 네, 네.
<laughs> 네.
경찰 신고하면 보통 이제 111로 알고 있잖아요.
네.
한국은 119든가? 911이든가?
이제 119가 소방 쪽이고 112가 경찰 쪽으로 알고 있어요.
네네. 아, 예, 예.
네.
뉴질랜드는 111입니다.
네.
그죠? 근데 그 111에 전화할 때 뭐 아무 사건 사고나 다 111로 하는 건 아니잖아요.
111일 경우엔 그쵸.
네.
긴급 전화만 많이 받고요.
네.
또 이제 111은 경찰만의 번호가 아니라 소방대원, 그리고 이제 구급대원도 같이 쉐어하는 번호입니다.
그렇죠. 네, 네. 그 111에 걸면은 뭐 hospital이냐 아니면 폴리스냐 아니면 또
파이어? 네. 네.
fire냐 이렇게 묻잖아요.
네, 맞아요.
그러면 이제 폴리스면 폴리스라고 얘기를 하면 이제 경찰로 연결되는 거죠.
네.
네. 근데 그 111에 신고할 수 있는 그 사건 사고는 어떤 건가요?
보통 이제 긴급 상황이라고 하는데요. 일단 이거는 이제 모든 뉴질랜드에 사는 분들이 좀 헷갈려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네, 네.
긴급 상황일 경우에는 지금 당장 일어난 범죄나 일어난 지 얼마 안 된 상황, 폭력 있고 다친 사람, 이제 누군가에게 위협이 되고 기물파손이 바로 될 수 있는 상황, 위험이 될 수 있는 그런 상황들을 긴급 상황이라고 많이 저희가 classify를 합니다.
음, 네, 네. 근데 경찰에서 생각하는 긴급 상황하고 내가 느끼는, 당사자가 <laughs> 느끼는 긴급 상황하고는 좀 다를 것 같아요. 나는, 아, 이거 대단히 긴급한 상황이라고 생각했는데, 아, 그거는 1105로 하세요.
네.
뭐, 이럴 수도 있잖아요.
음, 네, 그쵸. 저도 이제 이 경찰을 안 하고 있을 때 이제 사건이 있었을 때 112에 전화를 했었는데 그걸 하면서 많이 이제 느꼈어요.
네,
사실 이제 제보자들이 왜 긴급 상황이 아닌데 이렇게 좀 놀라고 패닉을 하는지, 이게 긴급 상황을 왜 생각하는지 그거에 대해서 많이 느끼기 때문에 뭐 이제 111은 무조건 긴급 상황이 아니면 이제 안 된다라고 말하긴 좀 제가 그러긴 힘들어요.
네, 음, 음, 음,
그런 상황들이 많이 있긴 하지만 저희는 왜 이 번호로 전화했냐 이렇게 혼내거나 이런 건 절대 없고요. 거기에 맞는 상황을 많이 고쳐주려 하는데요. 이제 얼마 전에 비긴급 전화번호가 105가 나왔었는데 그 이유는 일단 80%의 긴급 전화로 온 사건들이 긴급 상황이 아닌 상황들이라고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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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하지만 그 20%의 상황들이 실제로 긴급 상황이지만 80%의 이분들을 도와주긴 하지만 이걸 도와줌으로써 정말 당장 필요한 분들이 도움을 받는데 좀 늦춰지는 상황도 있다 보니까 이제 그 105라는 번호를 이제 만들게 됐습니다.
네, 네, 네. 그러면 111은 사람의 생명하고 직접 관계가 있는 거, 아주 급한 거, 위급한 거, 이 경우에는 111 하면 되나요?
네. 네, 그런 쪽으로 하는 게 가장 좋고요.
네,
굳이 위험이 아니어도 현재 일어나고 있는 범죄도 괜찮고요.
네,
그리고 이제 지금 당장 누군가가 다치는 것은 아니지만 위험 요소가 될 수 있는 것들. 예를 들어서 이제 차가 고장나서 차 도로를 막고 있을 때, 아니면 차 기름이 이제 도로에 샜을 때도 가능하고요.
음, 네.
나무가 무너질 것 같을 때, 이런 것도 사실 112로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어, 근데 모터웨이 같은 데 달리다가 보면은 예를 들어서 뭐 술을 먹고 운전하는 사람도 볼 수 있잖아요.
네, 맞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막 위험한 운전을 할 경우에 그 경우는 111인가요? 11105인가요?
그런 경우는 111입니다.
아,
뭐 이제 왜냐하면 그 사람의
때문에
운전 때문에 이제 누군가가 다칠 수 있는 사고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다칠 수 있으니까. 어, 예. 그 111하고 105는 좀 구별을 잘 해가지고 신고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그런데 저같이 영어가 잘 안 되는 사람들은 그 경찰에 신고할 때 어려움이 많을 것 같아요.
네. 이제 그쵸. 아무래도 이제 국장님 정도면 언제 신고하는데 문제 없다 생각하고요. 일단 여기 오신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일 경우에는 이제 아무래도 이제 영어로 대화하기도 많이 어려워하고 특히 긴급 상황일수록 더 패닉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어려워하시는 분들 많을 텐데요.
네, 네, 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저희는 저희가 개개인적으로 이제 사용하는 그 통역 라인, 그 language line을 하는 그 회사와 함께 일을 해서요.
네.
그분들을 통해서 통역을 받아서 신고 접수가 가능하고요.
어,
그리고 저희 뉴질랜드 경찰에서는 이제 다국적인 그 경찰들을 뽑기 위해 많이 노력을 하고 있는데 그분들을 통해서 이제 사건 접수를 받을 수 있는 또 다른 방법이 있습니다.
네.
네.
네. 그, 뭐, language line이 있다고 그랬는데, 그 신고하면서 금방 language line에 연결이 됩니까?
네. 바로는 안 되고요.
어,
일단 경찰 전화 상담원한테 지금 난 영어가 안 되니까 이제 예를 들어서 한국말 하는 사람 찾아달라 이러면 되는데요.
네. 아,
굳이 이제 긴급 상황이기 때문에 뭐 전체 모든 문장을 맞게 할 필요 없이 I am Korean, I need a translator 이런 식으로만 얘기해도 그쪽에서 language line을 통해서 이제 통역자를 전화에 이제 같이 좀 전화를 이제 조인해서 통역을 하는 방법이 있죠.
어, 음, 네. 그것까지도 하기 그냥 코리안, 코리안 하면 안 되나요?
그렇게 해도 방법입니다.
<laughs> 네.
이제 실제로 저도 이제 일했었을 때, 누군가가 코리안이라 해가지고 이제 그쪽에 일하는 직원이 저한테 와서 도움을 청해서 도와준 사례가 있었어요. 네,
네. 그런데 저도 그 경험이 딱 한 번 있습니다만은 111 전화를 걸었을 때 경찰이 오기 전까지 뭐 질문이 그냥 굉장히 많더라고요.
네, 네, 네.
한 20분 동안 계속 통화를 해. 상황이 어떠냐, 뭐가 어떠냐, 뭐가 어떠냐 등등 그 자세하게 묻는데 그럴 필요는 경찰 입장에서는 그럴 필요가 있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사실상 많은 분들이 경찰 신고했으니까 지금 당장 와. 왜 내가 질문을 해야 돼?
네, 네,
이런 게 있지만 저희 쪽에서 이제 어떤 상황이고 어디에 지금 일어나고 있는지만 말씀하는 순간 그쪽 지역의 경찰한테 알려져서 출동을 하는 사건이 있고요.
음,
오는 동안 이것저것 물어본 이유는 이제 당사자의 안전을 위해서, 저희의 안전을 위해서 어떻게 이거를 어, 그 태클을 할 수 있는지, 어떻게 이걸 안전하게 접근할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이 다 중요하기 때문에요.
네, 음, 음,
예를 들어서 이제 용의자가 누군지, 어떻게 생겼는지 이것도 꼬치꼬치 물어본 이유가 만일 용의자가 도망가거나 현장에 있을 때 저희가 누구인지 알아야 되기 때문에 그런 게 있죠.
네.
또 어느 어떤 분들은 이제 뭐 집에 개가 있는지 뭐가 있는지 이런 거에 대해서 왜 물어보냐 하지만 이런 것들도 저희 안전을 위해서 이제 많이 중요하죠.
음, 네.
네,
경찰도 나름대로 또 준비를 해야 되니까 그 상황에 맞게, 그죠?
네, 맞습니다. 그렇죠. 이게 어떻게 돼가는지, 무슨 상황이 있어요 계속 물어본 이유가 이거를 저희가 직접 확인을 해야지 몇 명의 경찰이 필요한지도 그리고 더 많은 경찰이 필요한지도 알기 때문에 일단 침착하게 전화 상담과 얘기를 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음, 네. 음, 음. 그 111에 신고하시는 분들은 긴급 상황이기 때문에 상당히 막 흥분하고 이럴 수 있잖아요.
네,
근데 경찰에 신고할 때는 그래도 최대한 좀 어, 침착하게 하나하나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 일단 저희 경찰 상담원분들은 그런 상황들을 잘 대처할 수 있게 트레이닝 됐기 때문에요.
네, 네, 네.
물론 차분하게 한 것도 중요하지만 일단 저희도 그 어떤 상황이든지 최선을 다해서 이제 그 상황 understand를 하고 도와줄 수 있게 잘 리드해 줄 겁니다.
음. 근데 이제 그 111에 신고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내가 이렇게 111에 신고를 하면 혹시 내 신분이 탄로가 나서 나중에 그 뭐 보복을 받지 않을까 이런 염려를 하시는 분들도 가끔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그런 면에서는 저희가 어떤 시스템을 갖고 있냐면 제보자가 일단 나는 이 사람, 나는 누군지 알리고 싶지 않다. 내 디테일은 넣어주지 말라. 이렇게 요청을 할 수 있습니다.
네.
네. 이제 그런 그 누군지 알리고 싶지 않을 때 전화 상담한테 얘기를 하면은 저희 쪽에서도 그 사건에 그 있는 사람들에게 알리지 않도록 저희도 조심할 수 있습니다.
음, 네. 이 111에 신고하다가 얘기 도중에 갑자기 전화가 끊어지는 경우도 있을 것 같은데 그때는 어떻게 됩니까?
네. 가장 좋은 방법은 이제 다시 전화를 걸 수 있는 게 가장 중요한 방법이고요.
네,
만약에 예를 들어서 긴급 상황에서 배터리가 나가서 전화가 안 되는 경우다 할 경우에는 그래도 저희가 거기에 맞게끔 그 어프로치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네, 네,
일단 보통 전화를 받았을 때는 주소가 어딘지 어디인지 확인되는데 예를 들어서 이게 확인이 안 됐었을 때 저희는 핸드폰의 GPS가 어딘지 확인을 할 수 있고요. 핸드폰 번호로 누가 주인인지도 알아볼 수 있고 마지막으로 연락한 사람이 누구인지도 알아볼 수 있어서요.
네.
이러한 여러 가지 방법으로 이제 제보자가 어디 있는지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경찰에 일단 신고를 받으면 그 다음에 순서는 어떻게 됩니까? 경찰로서는 어떤 준비를 하고 어떻게 대처를 하는지.
네. 일단 이제 처음에 전화했을 때는 전화 상담원이 받아서요.
네,
가장 먼저 물어보는 건 What is your emergency? Where is your emergency?
예,
이 뜻은 너가 지금 있는 곳이 어디냐는 거예요.
음,
사실상 이제 영어를 못하신 분들이라도 통역자한테 도움을 청하기 전에 본인이 어디 있는지 이야기를 할 수 있도록 미리 그 조치를 취해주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긴 합니다.
네,
Where is your emergency 하고 본인이 있는 주소를 알려주면 좋고요.
네,
주소를 모를 경우에는 call taker 전화 상담원이 주위에 뭐가 보여?
음,
랜드마크가 뭐야? 주위에 있는 그 다른 길 이름은 뭐야? 집 건물이 어떻게 생겼어? 이런 걸 많이 물어봐서 pinpoint 할 수 있습니다.
네, 네, 네,
이거를 물어본 다음에 주소를 말한 다음에 확인하는 게 What is your side street?
음,
바로 옆에 근처에 있는 다른 길가 이름 뭐야? 라고 물어보는데 그 이유는 비슷한 이름의 도로가 전국적으로 있기 때문에 정확하게 어디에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물어봅니다.
그렇죠. 음,
그 다음에 물어보는 게 어떤 일이 있었어?
음,
그럼 간단하게 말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게 일어난 지 얼마 되고 있어? 얼마 돼 지금 일어나고 있어? 아니면 지나간 일이야? 얼마 동안? 범인은 현장에 있는지, 범인이 어디로 도망가는지, 범인이 누구인지, 무기는 있는지, 이제 이런 것들을 차례대로 물어보게 됩니다.
음, 네, 네. 혹시 그 전화로 신고할 상황이 안 될 경우에 전화 말고 뭐 다른 방법을 통해서 신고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까?
네. 네, 일단은 긴급 상황은 111로 하는 것밖에 없지만 비긴급 상황에서는 경찰서도 갈 수 있고요.
네, 네,
그리고 온라인 웹사이트 105 police.govt.nz 웹사이트 통해서 비긴급 상황을 신고를 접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105도 있지만 또 반면에 경찰에 전화하지 않고 정말 본인이 경찰한테 신고하는 것마저 두려워할 만한 information이 있다면은 Crime Stoppers라는 그 팀을 통해서 신고도 가능합니다. 그쪽에서는 상대방이 누군지 제보자가 누군지도 물어보지도 않습니다.
어,
그런 방법이 있고요. 이제 긴급 상황이라고 해서 경찰서에 가는 건 당연히 그것도 방법이기도 합니다.
네.
네, 근처에 있는 경찰서 가서 도움을 청할 수도 있고요.
조금 전에 Crime Stoppers라고 그랬습니까?
네.
그건 어떻게 찾아야 돼요?
이제 온라인 웹사이트에 Crime Stoppers라고 치시면요. 바로 첫 번째 전화번호랑 웹사이트가 나옵니다.
아, 어, Crime Stoppers 그것도 알아놔야 되겠네요.
네.
네. 그리고 경찰에 신고, 사건 신고할 때 지금까지 얘기되지 않은 것 중에 중요한 게 있으면 끝으로 한번 알려주세요.
네. 네. 만약에 이제 실수로 경찰에 전화했을 경우 끊고 이제 잊어버리는 게 아니라 만약에 전화했을 경우에는 다시 연락해서 실수로 전화했다, 걱정하지 말라라고만 해주셔도 그 전화 상담원이 이게 누군지 어디서 연락하는지 이제 이런 inquiry 할 동안 소모된 시간이 많이 줄어들고요.
네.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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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고 일단 111에 신고를 전화를 할 수 있지만 아무것도 말을 못했을 경우에는 전화를 끊지 마시고 아무 말도 안 하셔도 되니까 일단 call taker가 들을 수 있게 냅두는 것도 가장 중요합니다.
아, 예.
듣는 동안 여러분이 어디에 있을지 저희가 찾으려고 노력할 거고요.
네.
만약에 가능하다면은 이제 조금 조금씩 내가 지금 어디 있어 라고까지만 말할 수 있으면 많이 도움이 됩니다.
음,
그래서 일단 전화 얘기를 하지 못할 때는 그냥 call taker가 들을 수만 있게만 하더라도 그쪽 지역에 있는 경찰들에게 어떤 상황인지 전해집니다.
네, 네, 네. 네. 그거 참 중요하네요. 전화를 끊지 말고 그냥 옆에 두든지 이렇게 해서 상대방이 그 상황을 파악할 수 있게.
네. 네.
아, 지금 뭐 막 도둑놈이 들어왔다든가, <laughs> 뭐 싸움이 일어나서 아주 위험하다든가 이런 걸 아마 듣기만 해도 알 거예요.
네.
그죠? 오늘 아주 중요한 거 많이 알았습니다. 자, 보다 살기 좋은 사회를 만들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 우리의 경찰과 오늘 얘기 나눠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